예, 더운 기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예, 제가 오늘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아서 <laughs> 상태가 좀 안 좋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제가 단톡방에 올렸듯이 오늘은 저희가 그 완주군에 가서 농업과학원, 국립농업과학원이랑 국립원예특작과학원 견학을 하고 숙소인 전주로 이동을 합니다. 전주에 이동해서 전주 한옥마을 인근에 있는 호텔에서 짐을 풀고 도보로 이동해서 식사를 하고 저녁에 자유롭게 거기 거리 탐방도 하고 자유시간을 갖고 휴식을 하고 숙박을 하고요. 다음날 아침에 호텔에서 저희가 조식은 하진 않고 호텔에서 걸어서 한 4분 정도 되는 거리에 맛집 유명한 집이 있어가지고 예, 거기서 이동을 해서 저기 식사를 하고 다시 호텔에 와서 짐을 챙기셔가지고 전북 김제에 있는 스마트팜 혁신밸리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예, 거기서 견학을 하고 다 인근에 있는데요. 한국농업기술진흥원 종묘사업정동이랑 농기계 검정동 여기를 견학을 하고 그 인근에서 식사를 하고 다시 전주 한옥마을 인근에 전통술 박물관을 가서 견학하고 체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우리가 다시 이제 구미시 농업기술센터로 돌아오게 되면 오후 5시 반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농촌진흥청이나 이 회사가 1945년도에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이 그때 농업 관련된 연구를 하고 계실 것 같으면 60년대 가장 고민이 뭐였을까요? 뭐 중요하죠. 네, 또 뭐가 있을까요? 배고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 그래도 70년대에 그 답을 조금 찾았어요. 쌀, 통일벼가 개발되었고요. 80년대는 어떻게 보면 시장 경쟁에 있어서 좀 농산물을 더 발전시키는 그런 노력들. 90년대는 80년대 대한민국의 행사, 큰 행사가 있었죠. 올림픽 등등해서 그런 과정 속에서 지금까지의 발전을 하게 된 거고요. 2000년도부터 비로소 농어가 등장하는데 스마트 농업이라는 용어가 등장하기 시작한 거고요. 요즘에 가장 걱정과 고민이 되는 게 뭘까요? 기후변화, 노동력 문제 해결을 위한 노력을 이 회사에서 하고 있고요. 여기가 무슨 도시인지 아시나요? 알아요?
완주, 완주.
뭐라고요? 네, 완주. 여기는 완주고 농촌진흥청은 전주에 있어. 그래서 전라북도 혁신도시가 되는데요. 잠깐 우리가 차지하는 땅 한번 잠깐 말씀드릴게요. 혁신도시가 300만 평 정도 돼요. 아무튼 되게 넓어. 농촌진흥청과 4개의 기관이 몇만 평 정도 차지할까요? 땅을?
맞아, 200만 평. 여기 일대가 다 있다 한 거고요. 여러 번 찾아와서 쉽게 찾아온 거지 처음 오면 찾기 되게 어렵거든요. 여기에서 연구하는 곳은 먼저는 조직이 5개 부서와 2개의 센터가 있는데요. 농업환경부, 토양의 성분, 기후에 대한 연구, 농업생물부는 뭘 연구할까요? 맞아, 생물, 미생물, 곤충, 벌 등을 연구해요. 농산물 안전성부, 농약관리, 병해충 관리. 농업유전자원센터는 뭐 하는 데일까요? 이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여기에서 약 20분간 설명해 드릴 건데 여러분은 다 기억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맞아요, 없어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좋을 것 같아요. 심심한데 도와주실 거죠? 네. 준비되셨나요? 네. 시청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립농업과학원 홍보관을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저 김 박사와 함께 국립농업과학원이 펼칠 2050년 스마트 농업 세상으로 떠나보실까요? 국립농업과학원은 농업 유전자원을 새롭게 개발하고 세계 각국과 정보를 공유하며 동북아시아 종자 후뱅크 역할은 물론 전 국가적인 관리 시스템을 구축해 우리 농산물 유전자원의 소중한 가치가 세계 시장에서 널리 인정받도록 되고 있습니다. 가뭄과 홍수가 빈번해지며 예측 불가능한 형태로 나날이 변해가는 기후환경. 국립농업과학원은 농업위성을 통해 외부 변화와 작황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언제 어느 때나 안정적인 농업 생산 환경을 유지시킵니다. 이것은 마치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농작물의 성장에 필요한 적정한 온도, 습도, 이산화탄소를 즉각적으로 감지해 공급하는 식물 공장의 모습입니다. 모종 심기부터 양분 공급, 수확, 품질 관리 및 포장 운송을 한 번에 처리하는 무인 자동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식물 공장과 농경지 상태에 따른 맞춤형 제어 조건을 적용하는 인공지능 농업 로봇을 통해 고부가가치 첨단 정밀 농업 환경을 조성합니다. 농업의 새로운 부가가치 활로를 찾자는 생각은 오래전부터 계속되어 왔습니다. 국립농업과학원은 다양한 곤충 자원과 농식품에 대한 신기능성 연구를 통해 농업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갑니다. 또한 세계 최고 수준의 농산물 안전성 평가 시스템과 실시간 유해물질 판정 기술 개발을 통해 누구나 믿을 수 있는 농산물을 책임집니다. 우리가 만든 신기술과 농산물로 농업인과 소비자가 풍요롭고 행복해지는 세상을 만드는 국립농업과학원. 이 땅의 힘찬 활력으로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쪽 오시면 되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사모님분이 왔다 가셨는데 자기 쪽파 심으려고 예, 사람 불렀는데 18만 원 줬다고. 일단 여기 있는 작물들은 이제 우리 정과정 기계화라고 해서 파종이나 정식부터 수확까지 그 중간 단계 있는 작업들을 다 기계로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작업들을 소개하는 거고, 작물들은 8대 작물이라 그러거든요. 많이 재배하는 거. 마늘, 고추, 무, 배추, 양파에다가 식량 작물을 일으키는 고구마, 감자, 콩 요렇게 해가지고 8대 작물 중에 이제 저희는 마늘, 양파, 콩, 고구마, 감자 요렇게 이제 기계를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하나씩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모를 끼워서 모를 심는 걸 정식이라고 그러거든요. 마늘은 파종을 하는데 씨앗 갖고 파종을 하는 게 아니고 봄에 수확한 마늘을 종자원을 이용해서 파종을 합니다. 봄에 수확한 마늘이 통마늘이죠. 요걸 통째로 심으면 하나씩 깨야 되거든요. 예전에 이제 사람들이 이거 둘러앉아 작업을 했어요. 작은 밭이면은 사람이 작업을 가능하지만 큰 밭에서는 사람이 밀어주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쪼풀리가 나온 거고, 요 홈통에 넣으면은 롤로 통해서 내려가서 이렇게 분리된 쪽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분리된 얘가 정식하는 거고요. 이 기계 되게 크거든요. 저희는 이제 파종할 때 콩 들어간다는 것도 요것만 싹 쌓아놓으면 자동으로 되겠죠. 그 다음에 포장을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 와서 파종합니다.
여기는 이제 기계 자체는 비슷한.
파종하고 나면은 하고 그러면 이제 유래 작물이 나오고 준비가 되는 거예요. 전체 시스템이 그렇게 됩니다. 예. 그리고 원리는 공기 흡입식입니다. 공기 흡입식이라서 이 통으로 들어가서 이제 누를 끝에 구멍 이렇게 해서 씨앗 하나 해서 들어가요. 다 넘어가겠습니다. 이 기계는 3840 전용입니다. 양파 전용 정식인데 완전 자동기계거든요. 원리는 이렇습니다. 이거 삼각대가 있는데 보시면 달려있는 힘으로 뼈박사가 이걸 누가 까집니다. 까진 볼을 받아서 정식하는데 지금 이제 종량이 나오고 있거든요.
옛날에 시작을 했는데
이게 이제 완전 자동기계는 잘 되면 되네요. 근데 완전 자동기계가 잘 되려면 기존 다 맞아야 돼요. 그때 당시에 유교 기술도 있고 어떤 기계를 만들든 기준을 만들어 놓고 위아래로 이렇게 떨어지도록 교육을 주는 이제 물도가 뒤죽박죽 해버리면은 이제 첫째 이제 기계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해요. 그리고 요 밑에 기계를 만들 때 흡입을 같은 경우는 흡입을 제대로 안 맞고 정도가 안 맞고 이러면은 제대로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요 옆에 있는 기계가 양파 수확, 원리는 같습니다. 앞에 보다 똑같아요. 해가 달리면은 흘러가면서 부드럽게 양파가 연약하니까 힘이 떨어져라 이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 기계는 콩 파종기입니다. 논에다가 이제 콩을 심는 경우 큰 이제 밭이라고 되겠죠. 그때 사용하라고 만든 기계고, 위에 이제 약통을 달아 올려주는 거예요. 이건 이제 기존에는 두 사람이 앉아갖고 콩을 하나씩 하나 눌렀어요. 그거를 이제 자동으로 해가지고 한 사람이 이렇게 하나씩 눌러주시면은 센싱해가지고 하는 그런 작업입니다.
감자 수입해서 한번 해보고요. 이 기계 같은 경우는 캐면서 이제 같이 올려서 뒤에 뚝배기까지 담아서 그래서.
없이 새로움을 창조해내는 힘. 시대에 앞서 농업인과 국민 행복을 향해가는 힘으로 국립원예특작과학원이 나아갑니다.